오늘은 멜 로빈스의 신간 렛뎀 이론 Let Them See에 대해 깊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책은 우리가 흔히 겪는 스트레스와 인간관계 갈등의 핵심 원인 중 하나인 통제욕을 다루며 그것을 내려놓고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는 법을 알려주는 자기계발서입니다. 멜 로빈스는 현대인이 겪는 불안과 스트레스가 대부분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 특히 타인의 말과 행동에 대한 지나친 집착에서 비롯된다고 진단합니다. 사람들은 왜인지 모르게 타인을 바꾸려 들고 타인의 인정과 평가에 목숨을 거는데 이 과정에서 자신을 소모하고 피폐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그녀가 제안하는 let them, 즉 내버려 두기는 단순한 포기가 아니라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을 인정하고 오히려 그 통제력을 자신에게 돌려주겠다는 강력한 자기 주도적 선택법입니다. 이는 대책 없는 무관심이 아니라 자신의 에너지와 자원을 진짜 내 것에 집중하는 현명한 전략입니다. 멜 로빈스는 누군가 당신을 실망시키거나 비난하더라도 그들이 그러도록 내버려두고 나는 내가 할 일을 하라고 말하며 삶이 훨씬 가벼워질 것이라 확신합니다. 렛뎀 이론의 주요 내용. 통제의 대상은 내가 할 수 있는 것뿐. 여기서 핵심은 타인의 감정, 행동, 심지어 평가까지 자신이 통제할 수 없다는 깨달음입니다. 우리는 자꾸 남을 바꾸려 애쓰지만 그 노력은 헛수고인 경우가 많아요. 대신 내 생각과 태도, 말과 행동에 집중할 때 비로소 진짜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중요하지 않은 일이나 타인의 말에 일일이 반응하기보다는 내버려두고 내 에너지를 보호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감정의 명확성과 유연함을 얻고 정신 건강을 회복하며 충만한 삶에 다가갑니다. Let them은 내가 하기렛 미라는 정신과 맞닿아 있습니다. 즉, 남을 신경 쓰지 않는데 그치지 않고 그 에너지를 자신에게 돌려 자기 돌봄, 자기 발전, 목표 달성에 쏟는 것이죠. 책은 가족, 친구, 동료 관계에서도 이 원칙을 적용하는 법을 알려줍니다. 다른 사람이 내 기대에 못 미치거나 나를 실망시켜도 내버려두고 자신의 역할과 책임에 충실할 때 더 건강한 관계가 가능해집니다. 이 책은 내버려 두기를 무관심이나 냉담함과 혼동하지 말라고 강조해요. 이는 스스로를 보호하고 자기 존중을 지키는 현명한 경계 설정입니다. 타인의 문제를 대신 짊어지기보다는 그들이 스스로 책임지도록 내버려두는 용기입니다. 저도 일상에서 누군가의 말이나 행동에 너무 집착해 마음 고생한 적이 많았는데 멜 로빈스의 렛뎀 이론을 접한 후 많은 위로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특히 통제력에 대한 인식 전환이 컸어요. 이전에는 타인을 바꾸려 오래 노력하면서 왜 나만 힘들지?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는 그 사람은 그 사람이고 나는 나다라는 생각으로 감정을 내려놓으니 마음이 훨씬 가벼워졌습니다. 또 타인의 인정이나 평가에서 자유로워지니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이 늘고 생산성도 좋아졌습니다. 이런 변화가 삶에 긍정적 영향을 주는 것을 직접 느꼈어요. 멜 로빈스의 렛뎀 이론은 단순히 타인을 무심히 내버려 두라는 말이 아닙니다. 내 삶을 지키고 진짜 중요한 것에 집중하는 현명한 선택입니다. 우리 모두가 겪는 불필요한 스트레스와 갈등에서 벗어나 스스로의 주인으로 살고 싶다면 이 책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도 렛뎀 이론을 통해 불필요한 것들을 내려놓고 자기 자신에게 에너지를 집중해 보는 건 어떨까요? 이런 변화가 여러분 삶의 평화와 성장의 씨앗이 되길 바랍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